안녕하세요 여러분, 김비디오입니다. 우선적으로 오랜 시간 동안 업로드 못한 점 정말 죄송합니다. 그 학업 때문에 또 있고 개인적인 사정으로 인해서 업로드를 못하게 되었습니다. 정말 죄송합니다. 오늘은 여러분에게 Speed Ramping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그럼 인트로 보고 오시죠.
Just
우선적으로 panning shot이 필요합니다. 카메라를 한 곳에 고정시켜 놓고 옆으로 이동하는 그런 영상 말입니다. 뭐 그냥 움직이는 샷이면 되긴 하는데 이런 영상을 가져오시면 가장 좋습니다. 그렇다면 이제 그 영상을 timeline에 가지고 와서 한번 편집을 시작해 봅시다. timeline에 가지고 왔으면 원하는 장면을 잘라서 일정량의, 일정량의 영상만 남기고 다 삭제를 하세요. 그 후에 영상을 이십 배속으로 높이고 한 프레임씩 옮기면서 속도를 줄이고 싶은 부분을 찾으세요. 저 같은 경우에는 보통 이에서 삼 프레임을 건너뛰고 Shift B를 누릅니다. 그러면 이렇게 영상을 자르지 않고 속도만 편집할 수 있습니다. 만일 촬영한 영상이 이십사나 삼십 프레임으로 촬영한 거면 여기 화살표를 눌러서 다시 백 퍼센트로 바꿔주시고, 영상이 육십이나 백이십 프레임으로 촬영을 했으면 원하시는 정도의 슬로우 모션을 지정해주세요. 그 후에 박자에 맞춰서 후반부에 다시 빨리 감기를 할 부분을 정해서 똑같이 Shift B, 그 후에 속도를 가지고 놀면서 테스트를 해보세요. 계속 반복 재생을 하면서 어떻게 하면 가장 부드럽고 이쁘게 넘어갈 수 있게 하는지 찾는 거죠. 음, 지금 이 정도가 딱 좋은 것 같네요. 나머지 영상들도 똑같이 해주고 color grading을 하고 음향 작업을 해주면 이런 영상이 완성됩니다. 보시다시피 Speed Ramping을 사용하면은 아주 간단하게 고퀄리티의 영상을 뽑아낼 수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
Nice.
여러분들도 한번 이 기술을 적극 활용해가지고 멋있는 영상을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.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Just in the street forever. Just forever. Just.